여러분 안녕. 어, 벌써 사월 셋째 주가 되었네요. 자, 오늘은 어, 사 단원 우리도 지원해요를 선생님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벚꽃도 많이 피고 어, 봄이라서 꽃이 많이 피었는데 혹시 꽃놀이 다녀오시, 다녀온 친구들 있어요? 우리도 이제 몇 번 다녀왔는데 너무 좋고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하지만 우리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가워요. 선생님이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자, 눈 감고 기도손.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또 사월 이렇게 친구들과 만나서 공과를 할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사월 지원에 대해서 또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바울 선생님을 만나 어, 또 바울 선생님을 도왔던 어, 동역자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또 함께 공부할 때 우리 친구들에게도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또 가르쳐 주, 가르치는 저에게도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배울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에요. 그리고 새길 말씀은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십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 제목은 우리도 지원해요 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우리 바울 선교사님께서, 음, 바울 선생님께서 어, 선교를 하고 막 여러 지역을 다니잖아요. 그러면서 어, 선교라는 일이 절대 전도라는 일이 혼자서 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일 장에서, 어, 일 절에서 십육 절에서는 우리 바울 선생님을 도와드렸던, 어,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 소개하는 글이에요. 그러면은, 어, 선생님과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 자, 다큐 성결에서 우리 바울 선생님을 만나보았어요. 바울 선생님께서 어, 스물여섯 명의 어, 이름을 얘기하시고 소개해 주는데, 자, 나의 동역자를 소개합니다. 자, 베베, 브리스가와 아굴라, 에베네도, 마리아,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암블리아, 우르바노, 스다구, 아벨레, 아리스토불로, 헤르디온, 두르베나, 두루보사, 버시, 루포, 아숭그리도, 블레곤, 하메, 바드로바, 허마, 빌롤로고, 율리아, 네레오, 올름바. 자, 이름들이 조금 어렵죠. 전부 다 어, 스물여덟 명인데, 아, 스물여섯 명인데 우리가 스물여섯 명을 만나기에는 너무 시간이 어, 길잖아요. 그래서 이제 짧게, 자, 우리 공과에 나오는 어, 세 팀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동역자를 소개합니다. 제일 처음 만나는 사람은 베베예요. 베베는 바울과 많은 사람들의 보호자 역할을 했는데, 자, 공과책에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발표 카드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과 대면으로 하면은 친구들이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선생님이 베베에 대해서 소개를 해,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에 있는 발표 카드를 떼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베 집사님을 생각하면 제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베베는 최초의 여자 집사로 겐그리아 교회의 충성된 일꾼이지요. 베베 집사님은 교회를 섬기는 일에 항상 열심이었고 저희 선교 사역을 적극적으로 지원했어요. 또한 엄마 아빠가 없는 아이들, 몸이 아픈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찾아가 위로하며 엄마처럼 따뜻하게 보살펴 주었지요. 베베 집사님은 저와 많은 사람들의 보호자가 되어 도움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어요. 저는 베베 집사님이라면 어디에서든지 교회를 위해 기쁨으로 헌신하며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으리라 믿었지요. 그래서 베베 집사님에게 로마 교회로 전하는 편지를 맡기고 로마 교회를 위해 헌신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리고 베베 집사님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도 베베 집사님을 환영해 줄 것을 당부했지요. 나의 든든한 보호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지원하는 삶을 실천한 베베 집사님은 참으로 충성된 교회의 일꾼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이제 베베 집사님을 만나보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바울 선생님께서 자랑을 하시는 또 소개해드리는 어, 사역자는, 동역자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목숨까지 걸었던 바울의 동역자라고 소개가 되어지는데, 이분들은 어, 집을 내어주어서 예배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쓰기도 하고 또 잠자리를 제공해주는 해, 해줬던 동역자들이에요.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브리스길라와 아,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생각하며 저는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 부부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손잡고 함께 일했습니다. 이들은 나를 위해 목숨까지 걸고 복음 전하는 일을 함께한 사람들입니다. 이 부부에게 감사하는 사람은 나뿐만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집을 내어주며 성도들의 모임 장소로 사용하도록 하였고 항상 관대하게 나의 사역을 지원하고 도와주었어요. 내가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는 내가 지낼 집과 일자리도 마련해주며 아낌없이 나의 선교 사역을 지원하였어요. 이 부부의 헌신적인 지원으로 복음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파될 수 있었습니다.
아낌없는 동역자 브리스가와, 브리가와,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신실하고 충성된 교회의 일꾼입니다. 이 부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협력하고 지원하는 삶을 실천하는 믿음의 가정입니다. 어, 브리스가와 아굴라 하니까 또 선생님 친구분, 친구 중에 이런 부부가 있었어요. 어, 진주에 있는 친구인데, 어, 교회가, 교회가 있던 자리가 개발 지역으로 되어서 교회가 없어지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교회를 또 다른 교회에 이제 짓는 동안에, 어, 예배를 드릴 곳이 없어서, 어, 친구 집을 내어주어서 예배 장소로 몇, 몇 달간 내어준 적이 있었는데, 어, 그 친구가 생각이 나네요. 어, 옛날에도 예전에 신약 시대에도 브리스가와 아굴라 같은 부부가 있었지만, 어, 지금 시대에도 어, 집을 내어주어서 선생님 친구처럼 그런 부부들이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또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선교사님들, 또 교회가 없는 곳에서는 또 가정에서도 예배를 어, 드리는 경우가 많지요. 자, 그리고 우리 세 번째 또 만나볼 분들은 누구냐면 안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감옥에 갇히며 복음을 전한 바울의 협력자라고 소개가 되어집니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나의 친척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를 생각하면 저는 힘이 솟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나의 든든한 협력자가 되어주었기 때문이에요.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나보다 먼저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하며 수많은 박해를 받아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복음 때문에 옥고를 치르는 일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들은 복음을 전하다 나와 함께 한동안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요. 수많은 박해를 받고 감옥에 갇히면서도 이들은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기뻐하며 복음을 전했어요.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있어 얼마나 든든하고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나의 든든한 협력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복음 전하는 일에 앞장선 참된 교회의 일꾼입니다. 오늘 소개한 사람들 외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선교 사역을 지원한 스물여섯 명의 귀한 일꾼들이 있어 복음이 능력 있게 전파될 수 있었답니다. 자, 우리가 스물여섯 명의 어, 동역자들은 다 만나보지 못했지만은 우리가 세 팀을 이제 만나보았는데, 베베 집사님도 브리스가와 아굴라, 그리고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이름들이 다 좀 어렵지요. 어려운데, 자, 어, 지원. 지원은 뭘까요? 도와주는 거예요. 바울 선교사님이 어, 선교를 할 수 있게, 또 목회를 할 수 있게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도와줬는데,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까요? 자, 오늘 우리가 바울 선교사님께서 소개한 동역자들을 만나보았는데, 그러면 우리는 시민성결교회, 어린이교회를 위해서 또 어, 협력자가 되고 동역자가 될 수 있어요. 자, 우리 먼저 어, 방금 선생님과 배웠던 내용을 한번 음, 지혜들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채우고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자, 초대교회 누구였죠? 초대교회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바울의 선교사역을 지원하고 협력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지원하고 협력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들었으니 한번 내용을 보았으니 한번 넘어가서 한번 어, 해볼게요. 자, 지원 동서남북 있는데, 자, 어, 우리 칠십칠 쪽에 보면은 자, 지원 동서남북이 있어요. 한번 선생님과 같이 뜯어볼게요. 자, 어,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가지 항목별로 이제 지원의 방법들을 생각해보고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자, 여기 자, 요렇게 요렇게 이제 모서리를 다 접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자, 안쪽으로 모서리를 다시 요렇게 접고 접고 접고, 자, 그런 다음 자, 이게 이제 안, 글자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고 요렇게 하면은 자, 우리 동서남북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동, 서, 남, 북 하면은 자, 여기 선생님 예배, 자, 그리고 음, 목회자 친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자, 월화수목금토일 있는데 나오는 대로 이렇게 해서 자, 선생님이 나오면 자, 선생님을 도우는, 자, 여기 보면은 친구를 위한 지원, 선생님을 위한 지원, 목회자를 위한 지원, 예배를 위한 지원이 자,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 나올 때마다 하나씩 선정을 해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동서남북을 어, 또 지원하려면은 우리 어떻게 지원을 할 것인지 한번 또 선생님하고 적어볼게요. 우리 지원할 내용들을. 그러면 친구를 지원이 위한 지원이 어떤 게 있을까? 선생님들이, 아, 선생님이 우리 반 친구들에게 주일마다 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자, 우리가 카톡으로도 예배를 드리고 이제 줌으로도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은 아홉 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한 여덟 시 사십 분이나 여덟 시 오십 분 정도가 되면은 우리 단독방에다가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뭐냐면, 어, 일어나라고 또 카톡을 보내고, 그리고 우리 유튜브, 그리고 줌 주소를 보내주는 걸 하고 있어요. 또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친구를 위한 음, 예배에 올 수 있게, 예배에 참여할 수 있게 연락하기. 연락하기. 어, 그리고 그는 주일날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러면 토요일이라든지 이제 그 전에도 그러면은 친구들이 예배에 어, 같이 함, 참여할 수 있게 독려하는 것도 하나의 또 지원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선생님을 위한 지원. 여러분들이 선생님을 위해서 무엇을 지원할 수 있을까요? 자, 선생님은 또 선생님으로서의 이제 또 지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또 선생님들 한 주 동안 잘 어, 생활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 또 기도하는 것, 선생님들을 위한 기도 음, 다 있을 거고, 또 목회자를 위한 기도, 우리를 위해서 또 말씀을 전해주시는 어, 또 목사님도 계시고, 또 우리 어린이교회는 우리 박혜원 간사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간사님을 위해서 간식을 지원해 드릴 수도 있고, 커피를 한 잔 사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간사님 힘들지 말라고 어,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 어, 힘들지 말라고 또 기도, 기도할 수 있는 또 기도 지원이 있을 수 있겠죠. 선생님은 우리 간사님을 위해서 커피 지원과 기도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예배를 위한 지원이 있는데, 자, 뭐가 있을까? 자, 선생님은 어, 또 이렇게 친구들을 위해서는 공과를 또 준비할 수도 있고요. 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함께 예배에 참여하고 또 어, 순서가 있잖아요. 기도 순서도 있고 있을 때 그러면은 또 기도함으로 인해서 또, 또 지원할 수도 있겠죠. 자, 우리 오늘은 우리 바울 선교사님을 만나서 바울 선교사님께서 함께 어, 선교할 때, 그리고 이제 전도를 할 때, 사역할 때 함께 동역해 주었던 동역자들을 우리가 어, 소개를 받고 만나보았는데, 우리도 그러면은 시민성결교회 어린이교회에 어, 같은 동역자가 될 수 있어요. 시민교회 동역자가 될 수 있고, 한 주 동안 저희 힘들겠지만 서로 지원하고 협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우리 시민 성결교회 어린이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건강하고 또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바울 선교사님의 또 사역을 또 선교를 위해서 동역했던 동역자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어, 물질로도 도울 수 있고, 또 밥을 사, 사줄 수도 있고, 또 집을 내어서 또 예배의 처소로 아버지 쓸 수도 있고, 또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저희도 어, 바울 선교사님의 선교와 또 사역을 도왔던 그런 동역자처럼 하나님의 뜻을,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 작은아마 기도로서 어, 또 힘을 실어주고 또 예배에 참여하, 참여함으로써 또 하나님 나라 확장에 또 기이 쓰임 받는 또 지원자가 협력자가 되기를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어, 또 코로나에 조심하게 하시고 또 환절기라 기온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또 꽃가루로 알레르기로 힘들어하는 또 친구들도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건강 지켜주시고 저희가 어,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시민교회 어린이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